안녕하세요. 유소년 아이스하키 스킬 컴피티션을 준비하는 박영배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미국 LA에서 아이스하키 코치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한국 어린 친구들이 NHL이라는 어떤 꿈을 꾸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실력이 많이 향상돼서 저희가 이제 2014년도부터 한국의 제니스 링크와 춘천에서 먼저 제일 첫 저희가 competition을 하게 됐습니다. 뭐 슈팅도 쏘고 퍽 가지고 스틱 핸들링도 하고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기술을 아무래도 똑같은 여태까지 했던 거지만 이제 테스트라는 명분으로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이제 긴장도 많이 하고 약간 떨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래도 참 귀여운 모습이었고요. 또 이 친구들이 이제 학년별로 이제 1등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와서 캠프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준 적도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미국에 직접 방문해가지고 캠프를 진행했던 적도 있습니다. 저희 1회 참가자 중에서는 지금 연세대학교에서 아이스하키 선수를 하고 있는 유태용 선수도 있고요. 또 곽준수 선수 지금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또 가운데 보이는 유이빈 선수도 있고 또 지금 나중에 또 한번 나오겠지만 로이정 선수라고, 로이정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킬 컴피티션 봉사자로서 저희를 도와가지고 한번 같이 호흡을 맞췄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고 조민호 선수가 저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선물로 유니폼을 증정했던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NAHL이라는 주니어 미국의 리그 중에서 제일 상위가 아니고 바로 아래 Tier 2라는 리그에서 지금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고, 이 말은 즉 좋은 대학으로 또는 좋은 마이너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NHL이라든가 이런 데를 갈 수 있는 어떤 발걸음이 되는, 첫 발을 내딛는 어떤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